강의 되도록 우리가 이재명 고모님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박수가 저는 강의 안 하실 것 같아요.
참 좋은 사람들에 어울리는 아름다운, 참 아름다운 좋은 모임이 된 것 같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가 제목에 나왔듯이 백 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백 세 시대를 산다. 그러면 모두가 백 세를 사는 건 아니겠죠. 국민건강보험의 그 통계를 보니까 팔십 세까지 살 수 있는 확률이 팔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입니다. 팔십오 세까지 살 확률은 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살 확률은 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백 세까지 살 사람들은 얼마 될까요? 일 퍼센트 내어도 안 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백 세 시대를 산다고 항상 얘기했습니다. 왜? 살 수 있는 가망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백 세를 살 수 있도록 건강을 유지하고 또 여러 가지 필요한 그 돈도 비축하고 저축했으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살아있는 동안 큰 명예를 해치지 않고 남에게 나쁜 사람에게로 지적받지 않고 이웃에게 베풀면서 좋은 사람으로서 인정받으면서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살자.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린 백 세를 산다는 생각하에 건강을 관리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늘 해봅니다. 그래서 백 세 시대의 건강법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음, 남은, 제가 이제 금년에 팔십이 됐거든요. 한국 나이로. 그러다 보니까, 어, 남은 여생이 얼마나 남았을까 이런 관심이 많이 갖게 돼요. 에, 그리고 남은 여생을 좀 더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아마 여러분들 다 가실 거, 갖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주위에 한번 보십시오. 암으로 고생하는 사람, 암으로 돌아가시는 분, 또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 치매 한번 걸리면 그 본인뿐만 아니고 가족 전체가 완전 생지옥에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중풍에 걸려서 반신불수가 돼가지고 찔뚝거리면서 그, 어, 재활 활동을 하면서, 어, 발음도 좋지 않고 남 얘기도 못 듣고 반신불수가 되고 중풍이 걸리면 이 뇌까지도 마비가 되기 때문에 뇌 자체가 어린아이가 되는 거예요. 걷는 것만 그것이 아니고 뇌도 마비가 됐기 때문에 반신, 그 어린아이로 되는 거예요. 그정, 그렇게 그것이 과연 우리가 사는데, 백 세를 사는 데까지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 사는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늘 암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또 둘째 치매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중풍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만 해서 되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거기에 걸맞는 그 활동을 하고 거기에 걸맞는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원인을 하나씩 살펴보고 우리가 그 암에 대한 대책, 대책, 그리고 치매에 대한 대책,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어, 그 다음에 이 건강에 대해서 여러분들 유미를 받으셨죠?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저 후반에 가서는, 어, 여러분들이 아주 관심이 많은 분야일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지만, 음, 여기에는 대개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공통적인 그 관심사, 우리가 세상을 마칠 때 어떻게 될 것이며, 그 과정이 어떻고, 끝난 다음에 저 세상에서 어떨 것이냐, 이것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 기대를 하십시오. 예, 그러면 지금부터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자, 여기 건, 어, 보시면은 건강유지 암, 암에 대해서 나오죠. 먼저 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슨 병을 예방하려면 먼저 그 원인을 알아야 돼요. 암이 뭡니까? 우리 세포에 세포가 대충 오조 내지 육조의 세포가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조 내지 육조. 그런데 그 중에서 어떤 원인에서인지 그 세포가 변형이 돼요. 변형 해서 그 세포의 기능을, 본래 기능을 잃어버리고 이탈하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 세포가 형성이 돼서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게 됩니다. 성장한 후에는 상당 기간, 상당 기간 그 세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피부는 오 개월 동안 수명을 가지고 있어 오 개월 동안 수명을 다하면 낭자 쇠퇴해서 사그러듭니다. 그러면 새로운 세포가 나와서 또 성장해서 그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원인에 있어든지 그 세포가 자기가 성장하고 성장을 끝내고 기능을 해야 될 텐데, 그 성장해서 스톱을 해야 할 텐데 그 성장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커져. 그러면 옆에 있는 세포를 죽이게 되고 옆에 있는 세포의 영양분을 뺏어 먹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옆에 세포가 죽고, 더 나아가서는 옆에 기관이 죽고, 더 나아가서는 피를 통해서 그 세포가 전신에 돌면서 폐에 가면 폐, 폐암, 위에 가면 위암, 췌장에 가면 췌장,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원인에서든지 이 세포가 지 기능을 못하고 변형된 것입니다. 그래서 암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암을 발생하는 원인, 인자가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대여섯 가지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의 원인 중에 가장 큰 것이 흡연입니다. 흡연. 흡연, 흡연을 하면, 어, 그 담배 연기 속에 타르를 비롯해서 항암 물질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거 여러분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항암 물질이 담배를 피면 입으로 들어가면 입으로 들어서 암을 발생할 경우는 구강암이 되고, 그것이 폐, 기관지로 들어가면 기관지암, 폐로 들어가면 폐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폐암 환자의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가 담배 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담배를 반드시 끊어야지 암을 예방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탄 음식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상식적으로 고기를 태워 먹게 되면 타죠. 그 속에 많은 발암물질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탄 음식을 될 수 있으면 먹지 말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음주. 옛날에는 술을 좀 한두 잔 먹으면은 혈액순환에도 좋고 건강에 좋다 이렇게 돼 있지만은 암을 예방하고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술은 절대로 먹지 말라. 이런, 이런 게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자외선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몸이 건강하려면 하루에 삼십 분 내지 사십 분을 해를 쬐어야 된다고 합니다. 왜? 해를 쬐어야 몸에 비타민 D가 형성이 되고, 비타민 D가 형성이 돼야 칼슘이, 어, 활성화가 돼서, 어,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가 있고 골이 튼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밤에 잠도 잘 오고, 그래서 하루에 삼, 사십 분은 해를 쬐어라. 그래야 건강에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해를 너무 많이 쬐면은 자외선이 나오는데 자외선 또한 발암물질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해를 많이 보는 골프를 친다든지 해에 저 밖에 나가서 할 경우 반드시 선크림을 그러잖아요. 꼭 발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외선이 또한 발암물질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외선에 쬐어서 피부에 암이 생기고 흑색종이라는 흑색종. 어디가 생기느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해에 노출된 부위, 얼굴, 손등, 코, 목, 여기에 구십 퍼센트가 형성돼요. 그럼 해를 안 보면 피부암이 생기지 않습니다. 피부암은 특히 암 중에서 악성암이에요. 피부암에 걸렸다 하면 거의가 발견할 당시에 이미 이전 저 전이된 상태이고, 그 다음에 피부암은 전이가 엄청 빨라요. 왜? 피부에 있는 혈관을 통해서 전이가, 그러니까 피부암은 악성암이에요. 그래서, 어, 예, 예방하기 위해서 해를 댈 수 있으면 삼십 분 이상 보일, 저, 보일 쬐일 경우에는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야 되겠다. 어, 그 다음에 방사선, 엑스레이.
우리가, 우리가 본과 다닐 때, 치과대학도 이제 본과에서 방사선도 배우고, 내과도 배우고, 외과도 배우고, 생리학 다 배웁니다. 방사선 배울 때 일 조 일 항이 뭐냐? 방사선은 발암물질이다. 이걸 제일 먼저 배워. 방사선 발암. 병원에서 우리가 부득이하게 방사선 찔 수밖에 없잖아요. 그건 병을 찾아내기 위해서 부득이한 경우죠. 그런데 씨티도 요즘은 저선량 씨티가 나오잖아요. 선량이 적은 씨티. 그래서 의사들이 얘기해요. 요거는 저혈량 씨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걱정을 덜 하십시오. 근데 보통 씨티는 엄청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방사선, 어, 뭐야, 암의 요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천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암에 걸릴 수 있느냐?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몸의 세포가 기능이 약화돼요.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혈관이 수축돼서 혈압이 올라가죠. 혈압이 올라가고 모든 세포의 기능이 약화되고 노화가 빨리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까지 떨어져요. 면역력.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에 걸릴 확률이 엄청 높아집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우리 몸이요, 늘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가 정상적으로 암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도 하루에 천 개 내지 만 개의 암세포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그런데 왜 암으로 발생하지 않느냐? 면역세포가 그 암세포를 퇴치하기 때문이에요. 퇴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즉 적게 받아서, 어, 예방을 할 수 있어야 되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면역력을 높이는데 크게 신경을 써요. 운동을 한다든지, 어, 정기검사할 때 검사를 충분히 해서 미리 발견한다든지, 이렇게 암을 미리 예방하려면은, 어, 여러 가지 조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루에도 수천 개, 수만 개의 예, 암 발생하는데 면역력으로 인해서 퇴치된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연령이 현재 팔십삼 점 오 세예요. 팔십삼 점 오 세. 그런데 팔십삼 점 오 세까지 살 경우에 암에 걸릴 확률이 삼십칠 점 사 퍼센트. 세 명 중 하나는 암에 걸립니다. 그렇도록 그렇게 많은 확률로 암에 걸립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조기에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면역력을 높이려고 노력해도 안 되면은 좋은 방법이 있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의술이 엄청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암에 관한 의술도 엄청 발달돼 있습니다. 암에 걸리면 수술하는 요법, 그 다음에 항암제, 그 다음에 엑스선, 방사선, 그 다음에 좀 세브란스 병원에서 중입자 암 치료제가 이렇게 갖다 놓은 거 아시죠?
그게 가격이 얼마인고 하니? 이천억인가? 엄청나더라고요, 그거. 어. 그걸 중입자 치-, 치료제가 나왔더라고요. 그거는 뭐냐면은 방사선 치료하게 되면 그 주위의 조직이 다 파괴가 돼요. 그래서 엄청난 후유증이 생기죠. 그런데 중입자는 급속도로 가서 찌르는데 그 부위만 딱 골라서 그 암세포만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 그 저녁에 나왔더라고. 텔레비에 그 중입자, 어, 치료 방법에서 그 세브란스에 가서 저 텔레비나 쫙 나오는데 아주 기가 막힌 수술. 그렇게 우리가 그 기술이, 의술이 엄청 발달했기 때문에 암뿐만 아니라 모든 병을 예방하는데 조기 발견이 중요한 거죠. 조기 발견. 그래서 암도 조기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는 자기 명대로 살 수 있다. 단지 늦게 발견을 해서 이미 전이가 됐다든지 심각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뭐 부득이하게 뭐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경우도 많은 거예요. 그러면, 어, 조기 검진을 하기 위해서 무슨 검사를 했으면 좋겠나? 우리가 건강검진을 일 년에 두 번 의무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병원에 가서. 그런데 그때, 어, 엔케이, 거기 쓰세요. 거기 써 있죠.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신청을 하세요. 이거는 기본사항에 들었지 않아요. 그거를 신청을 해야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해줍니다. 그것이 병원마다 차이는 좀 있지만 육만 원 내지 칠만 원 들어가요. 그거 꼭 하세요. 그러면 그 게이지, 나온 숫자에 따라서 지금 이 사람은 암에 걸려 있다. 그 숫자에 따라서 이 사람은 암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다. 이 사람은 암, 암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숫자가 나와요. 그 무슨 숫자냐? 엔케이세포의 숫자예요. 엔케이세포가 삼천 이상, 한, 뭐, 어, 미, 뭐, 단위당 삼천 이상이다. 그러면 암에는 전혀 관계, 일 년 동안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엔케이세포가 단위당 삼십에서 오십이다. 이 사람은 암입니다. 자기는 몰라고 있어도 암이에요. 그 사람은 정밀검사를 꼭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백에서 이백이다. 이 사람은 가-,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암 예방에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구분이 딱 됩니다. 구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종합검진을 받을 때 꼭, 어, 엔케이세포 활성 검사를 꼭 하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암은 요것으로 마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치매.